자, 이번 키워드는 우리 대전의 선거구 증설과 뛰는 사람들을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지금 국회에서는 선거구 획정위원회가 지금 구성이 돼 있고 또 정개특위까지도 구성이 돼 있습니다. 이제 아마 올 상반기인가요? 얼마 되면은 저거를 이제 헌재에서 결정이 된 2대1 선거구를 지금 만들어야 되는데, 우리 대전에서는 지금 유성 지역구가 인구라든지 여러 가지 인구 편차에 보면은 선거구 증설이 지금 가능하다고 보는데, 자, 이것도 지금 뭐 될지 안 될지 지금 모르는데, 과연 선거구 증설이 된다고 봤을 때 여기를 노리는 분들이 또 누가 있나, 이런 게 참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니, 저는 이 선거구 증설 얘기 나오면 왜 선거구는 증설을 해야 되는지, <laughs> 선거구 예를 들어서 호남과 대전과 비교를 해서 호남이 인구수보다 많다 그러면 호남을 줄이면 되는 거지. 또 대전 뭐 그렇게 하면 대전은 당연히 그쪽에 안 줄이려면 대전은 늘려줘야 되는 거니까. 뭐 예.
그러니까 거기를 못 줄이니까
네. 그래서 이 지금 국회가 욕을 많이 먹고 국민의 세금을 축낸다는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증설 얘기만 하지 이렇게 줄이는 얘기는 전혀 안 해가지고 <laughs> 그런데 어찌됐든 예.
선거구 획정위원회에서 지금 조정하는 것이 시군 지금 부여가 줄고 대전이 늘고 지금 이제 저 밑에 뭐 전라도 지방 같은 데는 뭐
예.
많이 줄죠. 몇 개 줄죠.
많이 줄어요. 두 군데가 줄죠. 나주도 줄고 그 장흥도 줄고 지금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이런 데로 올라오는데 이게 증설되는 것이 여기보다는 도심지가 더 많이 증설이 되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는 거죠. 그래서 대전은 이번에 증설되는 것이 지금 현재 유성구가 지금 37만, 30만이 넘어가서 37만이 돼 있습니다. 36만에서. 그래서 거기가 한 자리가 늘지 않는가. 그래서 부여가 줄고 거기가 는다는 이런 내용인데 지금 가장 큰 문제는 지금 저게 인구가 더 늘어나야지 되는데 지금 우리가 세 번째입니다.
그러면
좀 늘어나는 것 중에 지금 천안을이 더 인구가 많고 그다음에 경기도 김포가 지금 우리랑 비슷하지만 거기가 한 5천이 더 많고 그다음에 우리가 5천이 적습니다. 그래서 서구에 있는 일부를 긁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도안동 쪽에 6블록 거기에 보면은 지금 6,000세대가 지금 아파트가 들어서는데 거기를 좀 달라고 그랬는데 현재 유성으로 달라고 그랬는데 지금 유성구청장은 달라오라고 유성 쪽에서는, 서구청에서는 장종태 청장께서는 이건 안 된다 우리가.
유성 쪽으로, 유성으로
왜? 근 3만이 넘어요. 거기가 6천 세대면은 3만 5천 정도 되는데 그거를 주면 세비도 줄고 지방세도 줄고 이건 안 된다. 다른 방법으로 취해봐라 해서 <laughs> 지금 현재까지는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성에서는 37만만 돼도 18만 18만으로 잘라서면 되지 않느냐 해가지고선
아니, 지금 인구가 적어요, 지금 현재? 적어서 못 하는 겁니까?
예, 지금 적습니다. 지금 전국에서 제일 많은데 천안을 같은 데는 확정이 얼추 돼 있습니다. 천안을 갑을로 나눠져 가지고서 지금 되는데 거기는 을 쪽에서는 또 하나가 잘라져서 이제 얼추 확정이 되는데 인원이 많다 보니까는 인구가. 근데 지금 현재 대전이 세 번째로 크기 때문에 지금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글쎄요. 제가 볼 때는 이 국회의원 지금 현재 지역구 밖으로 뺏는다는 거 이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아니 그래서 아니 제가 그러잖아요. 이거 자꾸 우리 늘려달라 하지 말고 호남을 우리 기준으로 따져 저 기준으로 따져가 줄여라. 그러면은 호남 사람들이 민주당이나 어디든 깜짝 놀라가지고 얼른 빨리 거기 늘리라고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laughs> 전략을
아니, 우리가 늘어나면 어딘가 하나가 줄어야 될 거 아닙니까?
줄여야 돼요.
지금 문제는 어디가 줄어야 돼?
우리가 늘어나면 줄여야 된다고요?
예, 늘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제 인구가 저희가 이제 40만이 더 많습니다. 광주보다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6석인데 지금 거기는 8석이 돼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 거기를 줄이라는데, 네, 지금 현재 거기도 줄일 수 없는 상황까지 이렇게 딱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거기를 줄이라 여기에 맞춰가지고 줄이라 하면은 <laughs>
광주는 못 줄이게. 결국 시군, 그러니까 한 군에 3만 내기 4만 되는 데를 줄여서 몇 개를 줄여가지고 이제 15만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저는 역설적으로 당연히 대전은 늘어나야 된다는 게 뭐 당연히 늘어나야 된다는 걸 그냥 주장하는 거고 진짜 그렇게 늘려주지 않으려고 하면 그러면 대전을 기준으로 한 그런 비례로 광주를 줄여라.
그렇죠.
다른 도시를 줄여라 그러면은 그 사람들도 깜짝 놀라가지고 <laughs> 저희도 늘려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요, 선거구 증설이 일단은 되는 걸로 일단 가정을 하고, 일단은 뭐 우리가 다 되는 거를 우리가 원하지 안 되는 걸 원하지 뭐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되면은 자, 지금 현재 여기를 위해서 지금 뭐 한 1년 정도 남았는데 열심히 뛰고 있는 분들도 계시죠? 일단 먼저 새누리당부터 한번 볼까요? 새누리당은 지금 현재 유성 당협위원장이 민병주 비례대표 국회의원입니다. 이분이 과연 이제 어디로 갈 것인가? 유성이 두 개로 갈라지면은 이상민 의원 있는 곳으로 가느냐 아니면은 없는 곳으로 가느냐, 이것도 이제 선택의 기로죠.
없는 곳으로 가는 게 유리하겠죠. 현역인데 <laughs> 그래도 비례대표 현역인데.
그것만은 아니고요.
예.
그것만은 아니고 그분이 연구단지 이가 속해져 있는 부분에서의 박사이기 때문에 그 짝에 표가 많습니다.
예.
실제로는.
그래요? 그러니까 그분은, 그렇죠.
네, 거기 표가 많죠.
그분은 과학자인데 과학자가 과학 그 연구단지를 버리고 아닌 곳으로 간다는 건 좀 그것도
과학자로서의 그럼 그건 아니죠.
아니 지금 아니 뭐 제가 듣기로는 아닌 곳으로 가는 얘기를 들었어요.
가려고 하겠죠. 네.
워낙 우리 이상민 위원장이 세기 때문에 뭐, 아니 지금 있는 모든 얘기하시는 분들은 이상민 위원장하고 붙는다는 생각을 다 안 하더라고요.
세니까
민주당도 또 저 아니 저 새정치민주연합도 또 그쪽으로 나오려고 하는 사람들도 새롭게 노리는 사람들은 다 이쪽으로 이상민 <laughs> 위원을 피해가지고 가려고 하는 거예요.
다 그쪽으로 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가네요. 자, 그러면은 지금 새누리당 보면은요.
예.
자, 민병주 현 의원, 비례대표 의원이지만 민병주 의원하고, 그 다음에 제가 뛰는 사람 보니까 우리 저기 여기 우리 패널로
예.
김문영, 이현 변호사도 있죠.
나오는 이현 변호사도 또 많이 얘기가 자타천으로 거론이 되고 지금 뭐 움직이는 것 같아요.
네. 또 육동일 교수도 좀, 네, 육동일 교수가 지금 아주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아, 육동일 교수도 있습니까?
또 그 짝으로.
아, 육동일 교수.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김문영 청와대 비서관 했던 분이 지금 이제 뛰고 있고, 예.
행정.
김문영 어 지금 뭐 하시는지 김문영 그분도 그쪽으로 원래 이번에 시의원을 그쪽에서 나왔었죠.
네, 네, 출마했습니다.
예.
네.
구청장 나오려다가
경선에서 지고.
예, 예.
그래서 아무튼 이제 이분도 그럼 돼 있고, 또 누가 거론되고 있습니까? 지금 한간에는 박성효 의원도 어떻게 글로 가서 어떻게 해볼까라고 하는, 뭐 이건 이제 본인 얘기는 아닌데 이런 얘기도 있어요. 뭐 하기야 그분이야 어디를 못 가겠어요. 뭐.
글쎄요.
지금 이제 분리되는 곳이 이제 원신흥동 쪽에 이제 목원대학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 이제 이렇게 이게 잘라집니다. 이 짝으로. 그렇게 봤을 때 김문영 그 청와대 그 비서관으로 있던 분이 그 동네 거기서 태어나서 거기 초등학교를 나와서 유성중학교를 나와가지고 충남대학교를 나왔어요. 그래서 그분이 아주 많은 기반을 가지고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지가 좀 깔끔해서 그런 분들이 아마 많은 힘을 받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유, 오늘 어제 그분 깔때기를 대시는 거 보니까 잘 아시는 분 같으네요.
제가 봤을 때는. 예. 아니에요. 잘 알죠.
아니 저도
예.
잘합니다. 참 그분에 대해서는 예, 아주 열심히
잘하는 후배예요. 그런데 아주 예.
자,
뛰고 그 낮추는 방법을 그분은 대인관계에서 자기를 좀 낮추는 방법을 아는 분 중에 한
음.
네.
분이에요. 참 대단합니다.
그리고 진동규 전 유성구청장도 지금 열심히 다니고 있죠.
그분은 사시는 게 저쪽 그 엑스포 아파트하고 그런데 겁나서 다른 데로 나가시는 건지, 아니 뭐,
엑스포. 네.
아니, 그때 아무튼 이분은 뭐 이쪽이든 저쪽이든 뭐 주기만 하면 나가겠죠.
예.
예?
예.
또 누가 있나요?
그리고 김신호 차관님도 얘기가 하는 것 같더라고요.
유성은 왜냐면 이제 무주공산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아무래도 현역이 없는 곳에는 부담이 좀 덜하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김신호 차관, 얘기가 될 수 있죠.
예. 김신호 차관님도 얘기하는 거야. 예, 예, 예.
또 그 정도입니까?
아까 육동일 교수 말씀드렸죠.
예, 했고.
거기에 유성에 충남대학교가 있으면서 이제 여러 가지로 지금 마지막 단계라고 자기도 생각을 하더라고요.
송용호 총장님도 사시는 곳은, 예, 예,
송용호 총장님, 그거는 이제 일단 새정치연합. 그러면 이제 새누리는 여기까지 하고
네.
예.
새정치연합에서는 누가 거론됩니까? 신설되는, 그러니까 이상민 위원장 빼고 법사위원장 빼고 좀 나오는 얘기가 우리 김학일 의사도 뭐 얘기 안 나옵니까?
아니, 저는 이상민 위원장 사는 동네에서 살아요.
뭐 그 주소야 이전하면 되죠. 뭐.
아유, 뭐 그것 때문에 이전 뭐 합니까? 그냥 한다면 그 자리에서 해야죠.
그러니까 안 나가겠다는 그런 뜻이네요.
예. 아니죠. 한다면 그 자리에서 하는 것이지 뭐 하려고 이거 피하고 다 그러죠.
그런 건 안 한다.
그렇다면 경선에서
예.
그럼 새정치연합에서는 뭐
불리하지만.
송용호 총장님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움직이는, 예, 송용호.
예. 예.
자, 이분도 참, 벽보를 못 걸어서,
지금 현재 사시는 곳이 유성 그 지역에서 삽니다. 예.
이분도 그렇죠. 얘기가 될 수 있네요.
예. 또 뭐 여러분도 그렇게 새정치민주연합에서는 그렇게 나타나시는 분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예.
차원이? 이러다가 이 전략공천 되는 거 아니에요? 위에서 중앙에서 뚝 떨어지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정확하게 뭐 그쪽을 그렇게 보지는 않았는데 하여튼 뭐 새누리당에서 많은 사람들이 이 얘기 회자가 되지 이쪽에 새정치
그러면 새누리당에서 안 되면은 일로 새정치로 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 여기 이분들이 지금 다 현재 당원도 있지만 아닌 사람도 있거든요. 그렇잖아요. 뭐 김신호 차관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 뭐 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뭐.
그렇죠.
뭐 가능성이 다 있겠죠.
근데 여기 이제 금홍섭 우리 여기 패널로 나오시는 우리 금홍섭 위원장도 얘기가 한마디 오르던데 이분 얘기도 저 새정치에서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이 새정치에서는요 박종선 전 시의원도 얘기가 지금 많이 움직이고 있어요.
아, 예. 지금 비서관으로 가 있죠?
비서관입니까 지금?
네네.
어디 비서관인지 몰라도 아무튼 뭐, 아, 그래요?
거기 현 지구당 위원장, 예, 민병주 우리 지금 원장의 비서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요? 그럼 뭐 그러면
예, 사무국장인가 비서관인가를 하고 있어요.
아무튼 여기에 지금 그리고 이제 새정치연합에서는 제일 거물이 하나 있죠. 송석찬 전 의원이 지금 열심히 움직이고 있다는 또 얘기도 있습니다.
그렇죠. 송석찬.
이거 뭐 본인한테는 얘기를 안 들었지만 뜻이 있는 걸로 이제 얘기가 지금 뭐 이분은 일찍이 뭐 국회의원도 하고 구청장도 해보고 했으니까.
실질적으로 속내를 드러내지 않고 있는 분들이 꽤 있을 것 같아요. 또 대선과 맞물려서 여러 가지 설왕설래 하는데 뭐 그거를 겉으로 드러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요, 개천에서 용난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여기에 이렇게 지금 하마에 오르지 않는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인지도도 없던 사람이 뚝 나와서 당선된 예는 뭐 거의 없죠.
예.
없어요.
예.
거의 불가능하다고. 여기에서 이렇게 얘기가 됐던 사람들이 나와야 그 중에 한 사람이 되더라고요. 이때 보니까.
아마 새로운 지역에는 유성 한 새로운 지역에는 아마 송석찬 전 국회의원이 아마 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분이. 그리고 밑에 당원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 경선을 붙어도 아마 굉장히 유리하게 갈 것 같습니다.
아, 예전에 우리 그 새정치민주연합에서 문용욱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직함을 댈 수가 없어요. 문용욱 씨도 한번 그 도전을 했던 사람인데, 예, 예,
아, 그랬어요? 그런 분들도 또 다시 뭐 나올 수도 있겠네요. 아니 뭐 나온다는 게 아니라 일단은 경선에 참여를 하겠죠.
예. 예전에 뭐 도전을 했던 분이니까 뭐 나올 수도 있겠죠. 네. 어디에 뭐 갑에서 이쪽 증설되는 곳에 나올지 다른 곳에 나올지 모르겠지만, 예.
그 예전에 유성 국회의원을 지냈던 조영재 씨는 뭐 뜻이 없나요? 조영재 전 의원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
아니, 그분은 지금 뭐 뜻은 있겠죠. 근데 지금 74살, 75입니다.
연세가 많으시구나.
연세가.
예.
예, 예, 연세가 75대에서 아마 조금 좀 어렵지 않는가. 그분들이 다 김홍만 씨를 비롯해서 그런 같은 나이라고.
근데 이제 이 선거구 증설 관계 때문에요. 아까 우리 의장님께서 그 서구 걸 좀 떼어다가 유성에 좀 붙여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나올 때마다 장종태 서구청장이 아주 그냥 머리가 아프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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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뭐 이 선거구 증설하면은 나 때문에 안 되는 것처럼 서구에서 안 떼어줘서 안 되는 것처럼 되는데 그쪽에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아니 유성구를 좀 떼어다가 서구에 붙이면 서구가 세 개로 늘어나.
그렇지. 예, 병으로 늘어납니다. 갑을 병에서 병으로.
근데 왜 꼭 우리 서구가 꼭 이기주의에 뭐인 양처럼 비춰진다 이게.
아니, 왜냐하면 우리가 서로 이 지역의 경계를 나눌 때는 강을 중심으로 하든가 도로를 중심으로 하든가 이런 것들이잖아요.
도로를 중심.
근데 실질적으로 갑천을 중심으로 하면 서구 지역에 있는 것들이 일부 편입하는 것들이 맞는 것 같아요.
서구로?
아니, 유성구로 편입을 조금 하는 게 그래서 그 사람들이 여기가 서구야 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laughs> 아, 유성으로? 어디 얘기하는 거예요? 도안?
도안 쪽이나 이런 데도 그 서구 지역으로 이렇게 편입돼 있는 데가 있어요.
아니 지금
강을 중심으로 했을 때.
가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서구고요.
음.
예.
관저동도 서구죠.
네,
예.
서구 관저동이고 이쪽 진잠 원대동이나 뭐 이쪽
서구예요. 네. 거기는 유성구예요.
거기는 유성이
유성.
대정동 뭐 이런 쪽은
예, 예.
네,
지금 유성입니다.
유성.
유성구입니다.
그러니까 그쪽을 그 이쪽으로 포함되면 얼마나 포함될지는 모르겠지만 그쪽을 유성구로 삼으면 실질적으로 이쪽이 증설되는 것은 별 무리가 없지 않을까.
그래서
저도 이렇게 가다 보면 그런 얘기가 나올 때 보면 이 강을 중심으로 해서 좀 나눠지면 자연스럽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걸로 그럼 유성이 굉장히 커지는 건데, 굉장히 커지는 건데.
예. 예. 제가 살고 있어서 유성 쪽으로 이렇게 올려가는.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서구청장 입장에서는 이거 뭐 그렇잖아요. 이거 뭐 왜냐면 아 구청장이 그 6천 세대면은 그 거기에 취득세니 뭐 이런 지방세가 얼마나 많습니까?
아, 둔산동보다도 큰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안 주면은 당신 때문에 이게 증설이 안 되면은 독박을 쓸 것 같고, 그렇다고 뭐 주기도 그렇고, 제가 늘 뭐 어디 가서 얘기하지만은 안희정 지사가 자 대전에 금산군을 좀 대전시로 편입해야 된다 라고 하면은 안희정 지사 헐떡 뛰죠. 아니라고는 말 못하고 그거보다는 충남에서 열심히 해서 크는 게 낫습니다 라고 얘기하죠. 반대 그 얘기가 그 얘기인데, 옥천이 또 대전하고 붙어 있어서 옥천을 좀 대전에 편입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게 대전 시민들 얘기입니다.
음.
그러니까 옥천 군수가 아니죠, 충북지사가 아니 왜 멀쩡히 잘 있는 우리 옥천을 갖고 얘기해. 근데 어쨌든 간에 이런 행정구역 그 개편은 진짜 국가 차원에서 좀 이렇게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사실 옥천, 금산 이런 데는 대전권, 영동까지 대전권입니다.
예, 맞습니다.
따질 다 여기 와서 다 살아요.
아니 지금도 이렇게 뭐 경부고속 타고 이렇게 오르내리다 보면 뭐 충남 지역 조금 가다가 충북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충남이 나오고 이런 데가 있어요. 그런 건 좀 조정 좀 해야 되지 않을까.
글쎄 그런 걸 좀 조정을 해서,
예. 그 저쪽 어디야 금산에 가면 그 무주로 금산에서는 거기를 배 타고 건너가야 되고
아, 그래, 그 있어요. 예, 있어요.
무주로 가면은 그냥 빠르고 그런데 지역은 거기가 충남이더라고요.
빠르고. 예. 충남 금산군 뭐 무슨 남일면 뭐 무슨 면이더라, 구리면 뭐 이렇게 되더라고요.
뭐라고 있어요. 그러면은 그거 크지 않아요, 사실은.
그런데 그것도 편입시키는데 무주를 그냥 줬으면 줘도 괜찮을 것 같은데 그것도 안 하더라고요.
지금 선거구 증설 문제도 서구청에서는 지금 장종태 청장이 지금 좀 기분이 나빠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지금 인구가 51만에서 지금 계속 줄어가지고서는 49만이요.
49만 됐죠.
그런 상황에 구청장, 부구청장도 2급에서 이제 3급 2로 내려왔습니다.
또 그것까지. 예, 예, 내려왔죠.
또 다행스럽게 지금 1국 3가가 그거는 안 줄고 그대로 놔두면서도 이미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아, 그거.
그래서 서구청에서도 어떻게든지 51만을 만들어야 돼. 그런 상황에 자꾸 뛰어달라고 그러니까는 지금 이제 그 화나는 말을 하는 거고 기분 나쁘게 말을 하는 거고, 또 하나는 지금 관저 사지구라는 데가 바로 이제 시작을 하는데 거기에도 일부가 고속도로 큰 도로를 하면서 일부가 거기에 유성구께 지금 서구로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거기도 잘라서 줘야 되고 일부 오고 가는 거를 작업을 해놔야 돼.
아,
그럼에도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증설되더라도 유성구를 줄 수가 없는 상황까지 지금 됐어. 그래서 유성구에서 가지고 있는 37만 가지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해봐라. 와, 이게 또 이게 어디 구간의 이기주의라 그래요.
뭐 유서
이걸 뭐라 그래야 됩니까, 이걸?
하여튼 그 대국적인 차원에서는 되게 뭐 개발도 쉽지가 않아요. 뭐 유입할 수 있게 신도시를 개발한다든가 이래도 또 유성에서 신도시를 개발하면 이 원도심에서 왜 <laughs> 원도심 활성 안 하고 왜 유성만 하냐.
또 하나 인구가 좀 줄어드는 원인 중에 하나가 세종시로 이제 빠져나가면서 지금 많이 줄고 있어요.
뭐
예.
이런 부분도 이제 조정을 해갖고서는 좀 대전에서 더 이상 인구가 나가지 않도록 좀 그런 정책도 써줘야 되지 않는가 저도 생각이.
그것도 저 지금 말씀입니다. 이게 세종시 때문에 상당히 많은 인구가 유출이 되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대전이 세종시가 오면서 세종시에 있는 사람들을 대전에서 또 수용할 수 있는 뭔가를 만들지 않으면 사실은 그 대전이 상당히 인구나 이런 규모 면에서 위기가 맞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거기서 먹는 거라든지 세종시에서 또 유성으로 와서 여러 가지를 풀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주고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주지 않으면 유성 온천이라는 데가 사실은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
예, 예.
그런 부분에서도 아마 시 정책이 더 이상 유출되지 않도록 인구 유출이 없도록 어떤 조치가 돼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정리하겠습니다. 자, 예, 선거구 증설, 우리 대전의 선거구 증설은 그냥 가만히 앉아 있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닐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뭔가 노력을 하고 좀 투쟁도 할 수 있으면 투쟁도 해서 우리가 선거구를 증설을 해서 또 그 증설이 되면은 거기를 국회의원 자리 하나를 바라보고 열심히 지금 1년 전부터 뛰어다니는 분들을 생각해서 빨리 우리 큰 틀에서 서구나 유성구나 할 거 없이 우리 구청장님들이 큰 틀에서 좀 이기주의를 좀 버리고 우리 대전 시민 거국적으로 한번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